샬롬. 네, 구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샘물과 같은 보혈을 저희에게 주셔서 저희들의 죄악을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 심령에 임하시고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이 다 할 때까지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음이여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네, 오늘 사사기 십오 장의 말씀으로 부르짖는 자에게 주시는 샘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이야기처럼 읽을 수도 있어서 참 좋고, 또 그 가운데 삶의 교훈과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얼마나 유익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과 그 말씀의 깊은 의미를 발견하게 될 때에 더 많은 은혜가 우리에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것이 예수님 자신에 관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죠? 사사기 십사 장과 십오 장도 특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일을 예표로 기록한 아주 귀하고 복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누지 못한 십사 장도 한번 같이 연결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은 삼손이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삼으려고 딤나라고 하는 포도원이 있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성경에서 포도원은 이 세상을 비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자기의 사랑하는 신부를 얻으려고 오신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이 땅에서 살아갔던 삼손이란 사람은 참 육신적이고 또 적흥적인 사람으로 보입니다. 블레셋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이방인을 아내로 맞으려고 하는 것은 자기 정욕을 제어하지 못하는 것이죠. 또 나실인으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실인의 규례도 다 어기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은혜가 되지 않는 행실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정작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방인인 된 우리를 자기 신부를 삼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제 십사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삼손이 그 포도원에 내려갔다가 거기서 사자를 만났을 때에 여호와의 영이 임하시고 거기서 그 사자를 찢어서 죽입니다. 삼손이 사자를 죽이는 것은 이스라엘을 그때 지배하던 블레셋을 물리치고 해방할 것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죄와 사망과 사단의 그 힘있는 권세, 거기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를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사자의 시체, 그 즉 죽음에서 나온 그 꿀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말씀, 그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 이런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죠. 이번에 세 번째는 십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에는 이제 삼손이 흥이 나서 잔치를 베푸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삼손이 잔치 가운데 수수께끼를 하나 내죠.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자기가 죽인 사자에게서 꿀이 나온 것을 수수께끼로 내었는데 답을 맞추면은 베옷 삼십 벌, 겉옷 삼십 벌을 주겠고 그걸 못 맞추면 오히려 삼손에게 그 옷만큼 내주도록 하는 그런 내기를 건 수수께끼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꼭 풀어야 할 수수께끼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의 구원의 비밀이죠. 그러나 그 구원의 비밀이 바로 그 답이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이 이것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이 수수께끼를 푼 사람에게 주고자 하는 이 옷 삼십 벌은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이 입는 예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옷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은 가장 원초적인 것은 우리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입는 것입니다. 나의 벌거벗은 것, 나의 죄악된 본질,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보혈로 덮어주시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그리스도의 옷으로 완전히 나를 덮으면은 나에게서 예수님만 보이지만은 내가 옷을 반쯤 걸치고 반은 내 속살을 드러내고 있으면은 나의 부끄러운 것과 죄성들이 밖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야, 저분은 참 예수님 같은 향기가 있네요. 주님의 성품을 닮은 분이네요. 이런 말씀을 듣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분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런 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삼손에게 수수께끼를 받은 블레셋 사람들이 도무지 그 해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생의 해답을, 그 십자가의 비밀을 얻기가 힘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무리들이 삼손의 아내를 겁박합니다. 십사 장 십오 절에 너는 네 남편을 깨어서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이 삼손의 아내는 블레셋 사람, 즉 이방인이죠. 성경에서 이방 여인으로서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들어간 몇몇 여인들이 있습니다. 다말과 라합과 룻과 같은 사람들이죠. 이들은 자기 만족과 섬기던 신을 떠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해서 이스라엘을 찾아온 그런 복된 믿음의 여인들입니다.
삼손의 아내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는데 아, 애석하게도 그것을 놓칩니다. 이 여인이 급박을 못 견디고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내기 위해서 삼손을 계속 조르고 괴롭힙니다. 여러분, 아내의 눈물을 이길 수 있는 남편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결국 삼손이 수수께끼의 답을 아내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아내는 자기 백성들에게 그것을 또 알려주죠. 남편의 편에 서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의 편에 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오히려 옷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 여인은 이 세상과 신랑 되신 주님을 두고 갈등하다가 결국 세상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주님을 버리고 배교하는 그 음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삼손의 아내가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 되었더라. 섬기던 신랑을 버리고 다른 신랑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이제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 수수께끼를 푼 자들에게 삼손이 약속대로 그 옷 삼십 벌을 줍니다. 천국은 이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천국 복음을 듣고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네가 의롭다 이렇게 인정하시는 칭의의 옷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삼손에게 옷을 얻은 친구 삼십 명은 우리와 같이 세상에 불의한 짓을 하면서 살려는 사람들이지만은 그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서 구원받게 되는 그 이방인 백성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혼인을 하러 왔다가 이렇게 아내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다. 우리는 그냥 지나쳐버리기 쉬운 이 말씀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신부를 얻으려고 오셨다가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죽음을 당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께로 올라가신 그 일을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여러분, 이스라엘의 혼인은 참 특이합니다. 신랑이 혼인을 하려면은 먼저 신부집에 찾아가서 이제 신부와 정혼을 하고, 어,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다가 신부를 데려갈 준비가 마치면은 신랑이 다시 신부를 데리러 옵니다. 어, 과거의 전통적인 그 이스라엘의 혼인식에서는 보통 이것이 일 년 정도가 걸렸다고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는 것을 상징하는 거죠. 참 재미있고 신비롭습니다.
이제 십오 장 일 절에 밀 거둘 때에 삼손이 그의 아내를 찾아갑니다. 추수할 때 찾아갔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목적은 추수에 있습니다. 알곡과 죽정이를 갈라서 알곡은 영생에 들어가게 하고 죽정이는 다 불에 사르려고 오십니다. 여우 삼백 마리의 꼬리에 회를 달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소유를 태웠다고 말합니다. 이 땅의 모든 소유는 심판 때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과 십오 장은 이렇게 주님께서 자기 신부를 찾기 위해서 오신 그 초림의 말씀과 또 십자가와 그 복음의 말씀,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성화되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이 있을 것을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것은 또 십사 장, 십오 장 전체에서 삼이라는 숫자가 계속 등장하는데요. 삼손의 친구도 삼십 명, 옷도 삼십 벌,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고 있는 시간도 삼 일, 여우가 삼백 마리, 그리고 삼손이 유다 백성 삼천 명에게 결박됩니다. 왜 이렇게 한꺼번에 삼이라는 숫자가 집중해서 등장할까요? 이것은 바로 이 장이 예수님의 희생, sacrifice, 그리고 구속, 리뎀션, 그것을 상징하는 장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더 들어보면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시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핏값으로 은 삼십을 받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여 향유 삼백 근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삼 일 길을 걸어갑니다. 이런 숫자에 숨겨진 비밀 코드도 기억해 두시면은 성경을 조금 더 흥미롭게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십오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손이 블레셋을 크게 도륙하고 바위 틈에 숨습니다. 블레셋이 삼손을 직접, 직접 공격하지 않고 유다 사람들을 겁박해서 그들을 통해서 삼손을 잡으려고 하죠. 단 지파는 삼손의 지파니까 절대 내어주지 않을 것 같죠. 그러니까 가장 세력이 강한 유다 사람을 이용하는 것이겠죠. 유다 사람 삼천 명이 몰려가서 자기 그 형제된 삼손을 결박해서 블레셋에게 넘겨줍니다. 이 유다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블레셋의 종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세상의 문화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본문의 유다 백성들처럼 겉은 분명히 그리스도인인데 올바른 분별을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죠. 이렇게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삼천 명 정도가 된다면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한 사람밖에 안 된다고 표현하는데 정말 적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자기들의 형제인 삼손을 붙잡아서 이방인인 블레셋의 손에 넘깁니다. 마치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붙잡아서 이방인인 본디오 빌라도에게 넘기는 그러한 우매한 짓을 하는 것과 꼭 같은 상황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복음으로 적그리스도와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교회가 자기 형제들을 향해서 칼을 겨누는 모습이 오늘날 우리 교회들의 슬픈 현실입니다. 우리도 그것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교회가 이제 새 출발하면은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형제를 결박하지 말라. 형제를 비난하지 말라. 험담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고 관용하고 용서하라. 이 결박된 삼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삼손에게 성령이 임하시니까 삼손의 팔 위를 묶었던 강력한 새 밧줄도 불탄 그러한 삼과 같이 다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보잘것없는 나귀의 턱뼈 하나를 집어들고 천명을 쳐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참 상상하기 어려운 말씀이죠. 여기서 천명이란 숫자는 실제 숫자라기보다는 상징적인 숫자로 보아야 합니다. 사단의 강력한 힘과 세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에 나귀를 타셨습니다. 예수님은 낮고 낮은 곳으로 겸손하게 오셔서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골고다가 해골이라는 뜻을 가진 곳인데, 여러분, 나귀의 턱뼈는 이 골고다의 십자가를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턱뼈가 십오 절에 보니까 새 턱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새 언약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이 바로 능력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이 승리의 힘이자 승리의 원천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이 사단을 쳐부수고 세상을 구원할 유일한 수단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팔 절에 보시면은 이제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는 그 전투 후에 심히 목이 말라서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큰 승리 후에 반드시 영적인 침체가 옵니다. 엘리야도 그랬지 않습니까? 미국이나 한국의 교회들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처절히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죄를 진멸하는 전쟁을 벌이고 계시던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목마른 영혼을 다 짊어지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희 영혼이 목말라 죽게 된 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말 목마른 자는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목마른 영혼들입니다. 십구 절에서 그때 하나님께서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샘의 이름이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고 불렀다고 말합니다. 마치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요즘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습관화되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영적인 침체에 빠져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한국에 계신 목회자들과 말씀을 나눠보면은 더 심각한 위기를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이런 상태가 계속되다 보니까 그 마음과 감정이 위축됩니다. 인간관계와 교제가 끊어집니다. 기도와 찬양이 멈춰집니다. 선교와 전도도 중단됩니다. 사람들이 의욕이 없고 수동적이 됩니다. 내 영혼의 호흡이 거의 끊어져서 식물인간처럼 간당간당하게 숨만 붙어 있는 것입니다. 많은 것들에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귀가 만든 궤계입니다. 마귀가 믿음의 기본 질서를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정신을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교회가 모이지를 않습니다. 믿음과 그동안 쌓은 믿음의 전통들이 댐이 무너지듯이 점점 서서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성령께서 이것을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우리의 상황은 이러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엔학고레의 샘물을 터뜨려 삼손을 소생시킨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샘물을 터뜨려 주셔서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너졌던 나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막혔던 교제의 샘이 터져나올 것이고 우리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기도의 샘이 터지고 무미건조하고 맹숭맹숭하던 그 말씀에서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터져나오고 찬양과 기도할 때에 성령이 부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전도와 선교에서도 그 능력의 샘물이 우리 교회에서 이제 터져서 강같이 흐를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과 각 가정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은혜의 샘물이 터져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질병이 치유되고 부부가 회복되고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믿지 않던 가족과 자녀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새로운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는 성령의 샘물이 이제 터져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같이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영혼이 갈급합니다. 성령의 생수를 부어 주시옵소서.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졌는데 주님 도처에서 믿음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가란 심령마다 성령의 단비를 적셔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제 이름을 정하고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더 결속하려고 합니다. 하나됨이 필요합니다. 한마음이 되려고 합니다. 정말 한마음이 필요합니다. 초대교회는 성령께서 날마다 모이는 교회가 되게끔 하셨습니다. 로마는 교회를 파괴하려고 했지만 믿는 자들은 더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믿음의 교제가 더 굳건해졌습니다. 하나님, 갈급한 우리 심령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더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송하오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